네, 저는 지금 영동의 자풍서당에 와 있습니다. 산에 능선이 형성되어 있고 그 사이로 골짜기가 있는데요. 이 골짜기 사이로 현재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한 그런 물인데요. 이 작은 천 앞쪽에 이와 같이 넓은 경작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원래 이곳이 이렇게 경작지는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 한 가운데 현재 자풍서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저쪽 민가에서 계속 개 짖는 소리가 나고 있네요. 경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자풍서당의 앞쪽에 이와 같이 자풍서당 사적비하고 그 오른쪽에도 판석형으로 역시 사적비네요. 이 사적비가 세워져 있는데 이 사적비는 2005년도에 건립된 걸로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아마 2005년도에 이 자풍서당과 관련된 역사 또는 인물 이런 것들을 후손들에게 남겨놓기 위해서 새롭게 비를 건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앞쪽에 이와 같이 작은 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안에 맞배지붕형의 서당과 함께 현재 석탑이 남아 있습니다. 이 석탑이 이곳에 남아 있다는 것은 이곳이 오래전에 바로 저 석탑이 건립될 시기에 사찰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풍서당은 관련 기록에 의하면 조선 중기의 유학자 동천 이충범이 제자들을 양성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충범이라는 인물은 1520년부터 1598년까지, 그러니까 임진왜란 직후까지 살았던 인물인데요. 조선 초기에 양강 강가에서 처음 지었다고 하고요. 1626년 이후부터 1720년까지 여러 차례 보수를 거쳐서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풍곡당이라고 부르다가 광해군 때, 그러니까 1614년에 정구 선생님이 이곳에 머무르면서 자법 정풍으로 학문을 장려한다는 뜻으로 작풍당이라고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풍서당 또는 자풍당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곳도 오래전부터 책 읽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해서 영동에 양산 8경이 있는데 그 양산 8경 중에 하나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10월 19일 날 제사를 올린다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이와 같이 정면 5칸, 측면 3칸 건물에 맞배 지붕형 건물이 있습니다. 크게 대청이 있고요. 좌우에 방이 마련되어 있죠. 아마 이곳에서 많은 유학자들을 학문을 양성했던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이와 같이 5층 석탑이 있는데요. 석탑은 현재 파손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옥개석이 아주 잘 남아있죠. 뭐 탑신석과 기단부는 남아있지 않지만 규모가 굉장히 큰 그런 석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석탑 또는 사찰 건물지에 활용되었던 석재들이 한쪽 구석에 이와 같이 현재도 남아 있습니다. 당시 상당히 잘 만들어지고 규모가 큰 사찰이었음을 이런 석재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석탑은 부분적으로 파손이 되었지만 전체적으로 완연하고 아주 정연한 그런 치석 수법을 보이고 있고요. 옥개석의 모서리 끝부분에 합각부에 풍경을 달았던 그런 작은 구멍까지 현재 잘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존 상태가 아주 좋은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5층 옥개석 같은 경우는 상륜부에 노반석이 있는데 그 상륜부를 받치는 노반석을 같은 돌로 만들었다는 게 좀 특징적이네요. 건축물도 아주 잘 남아있죠. 뭐 여러 번 보수가 이루어졌고 현재는 문화재로 지정돼서 지속적으로 보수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뒤에 아마 관리하는 곳으로 보이는데 이와 같이 작은 기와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석탑의 주변에 기와편 같은 건 잘 안 보이고 있네요. 그렇지만 이 석탑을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또는 다른 곳에서 옮겨왔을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곳에 아마도 사찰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찰 자리에다가 현재와 같이 서당을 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옥개석을 깎은 수법이 아주 깔끔하고 정연하고 세련되게 깎았습니다. 옥개 받침도 각지게 4단으로 각 층을 잘 깎았고요. 처마면도 아주 두툼한 것 같지만 처마 하부를 수평되게 정연하게 깎았습니다. 낙수면이 현수곡선을 그리고 있지만 약한 굴곡진 그런 모습을 보인 그런 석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러한 석탑의 치석 수법과 양식으로 봐서 이 석탑은 고려 초기에 건립된 5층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때 아마 이곳에 사찰이 크게 창건되거나 아니면 대대적으로 중창되면서 이 석탑을 세운 것으로 보이고요. 상당히 우수한 장인이 동원돼서 이 석탑을 설계 시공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이 사찰이 이러한 규모의 석탑이 세워진 걸로 봐서 굉장히 중요한, 다시 말해서 이 지역에서는 이 사찰이 아늑한 곳에 자리 잡은 불교 신앙의 어떤 중심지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저 골짜기 너머가 바로 영동 읍내입니다. 그래서 영동 읍내에 살았던 또는 이 지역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찰로 와서 예불 활동이나 또는 집회를 했던 그런 사찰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옥개석이 남아있지만 원래 세워졌던 석탑이 다 남아있었다면 규모가 웅장하고 또 큰, 그래서 굉장히 주목받는 그런 석탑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